안녕하세요. 저는 국가 무형문화재 제이십삼 호 가야금 산조 및 병창 이수자인 박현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십삼 호 가야금 산조 및 병창 이수자라고 돼 있는 거는 산조 전공과 이제 병창 전공이 다 같은 이십삼 호로 지정이 돼 있기 때문에 저는 그 중에서 가야금 병창을 전공하고 있는 이제 안숙선 선생님께 이수를 한 이수자입니다. 어, 국악 교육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우리나라의 음악이잖아요. 저도 이제 어, 교육을 또 하고 있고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 있는데 이런 호흡들, 느낌들을 우리나라 음악이 아니라 서양 음악 쪽화가 많이 돼가지고 받아들이는 걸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런데 우리나라 음악인데 이거를 생소하게 느끼는 현실 자체가 조금 마음 아프잖아요. 그래서 음, 정말 그냥 너무 어려운 교육이 아니더라도 아이들에게 사실 어, 우리나라의 음악은 이런 느낌이야, 이런 박을 가지고 있고 이런 음계가 많이 나와, 어, 이런 쉬운 곡부터 이렇게 차근차근 접할 수 있게끔 해주면 아이들이 그 음악을 듣고 점점점 자라오면서 자연스레 생활화가 되면 사실 국악을 따로 이렇게 장려를 하지 않아도 찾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교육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정서적으로 좋은 음악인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렇잖아요. 음악을 듣는다, 음, 마음의 안정을 위해서 클래식을 듣는다? 국악도 우리나라의 클래식인데 국악곡도 좋은 곡이 많고 이제 이거를 교육하시는 분들이 적극적으로 장려를 해주시고 그러셨으면 하는 바람이죠. 앞으로 저는 사실 연주자이고 어, 교육자이고 이제 뭐 그런 역할들을 이제 계속 충실히 해나가기 위해서 또 공부를 계속 하고 있어요. 정말 보다 더 나은 그리고 발전성 있는 연주를 보여드리기 위함도 있고, 제가 교육하는 분들께 제대로 된 음악을 가르쳐 주고 싶은 마음도 있고, 그래서 저는 계속 교육과 연주 활동에 계속 힘을 쓰고 싶습니다.
국악인 박현진이라는 사람을 진짜 국악인으로서 많은 사람들이 어, 인정해주고 좋아해주고 알아봐주고 이제 그런 게 사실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이제 우리 음악 많이들 좋아해 주시고 어, 저라는 이제 국악인을 또 알아봐 주시고 그러면 저는 되게 행복할 것 같아요. 음.